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 그렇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이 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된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어제의 실패를 오늘의 승리로 이끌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힘을 도하여 주시어서 비록 어제는 주님과 함께 순종의 삶을, 계명을 지키며 천국의 삶을, 행복의 나라에 그 복된 삶을 살지 못했다 할지라도 오늘은 다시 한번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그 기회를 힘입어 힘을 얻게 하시고 용기를 얻게 하시고 승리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을 온전히 아버지께 맡기오니 오늘도 우리 주님 말씀하시고 이 말씀 안에서 승리하도록 주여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십니다. 마태복음 19장 20절에서 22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마태복음 19장 20절부터 22절. 이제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어 싸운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느 청년이 집 앞에서 아주 좋은 자전거를 열심히 닦고 있었습니다. 지나가던 한 소년이 발걸음을 멈추고 자전거를 막 닦고 있는 그 청년과 그리고 그 청년이 닦고 있는 자전거를 부러운 눈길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청년이 물었습니다. 그 소년이 청년에게 물었죠. 아저씨, 이 자전거 꽤 비싸게 주고 사셨죠? 그러자 그 청년이 말합니다. 아니야, 이 자전거는 내가 산 게 아니고 우리 형이 사줬어 하고 자랑스럽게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래요?
소년은 부러운 듯이 대답을 했죠. 이 청년은 자전거를 계속해서 닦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마 저 소년이 굉장히 나를 부러워할 거다. 형이 나에게 자전거를 사주었으니까 아마 저 소년도 아, 나에게도 그런 형이 있어서 형이 나한테 자전거를 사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할 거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그 청년은 소년에게 다시 물었어요. 너도 이런 거 자전거 가지고 싶지? 그러자 이 소년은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우리 집에는 심장이 약한 우리 동생이 있는데 그 애는 조금만 뛰어도 가슴이 헐떡거리거든요. 나는 내 동생에게 이런 멋진 자전거를 사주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뭐냐면, 청년은 형이 나에게 자전거를 사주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자부심이 생겼고 그게 기뻤고 그게 행복했어요. 그게 자랑스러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 어린 소년에게 우리 형이 사줬어. 너도 이런 형이 있었으면 좋겠지? 나에게 뭐든지 사줄 수 있는 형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 소년은 나는 형이 되어서 동생에게 이런 자전거를 사주고 싶다. 형이 나에게 좋은 것을 사주어서 나는 자랑스럽고 행복하고, 또 한 소년은 내가 동생에게 좋은 것을 사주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어제 하루는 계명을 지키셨나요? 이웃들에 대한 계명. 하나님의 나라, 희락의 나라, 행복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 계명을 지켜라. 그들의 것이다. 저는 어제 참 행복했어요.
말씀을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내 마음속에 이웃에 대한 미움의 감정을 다 지워버리며 살았어요. 여러분, 행복합니다. 말씀대로 살면 천국이 우리 가운데 임하고 평강이, 희락이 우리 가운데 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것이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 두 번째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 평강의 나라, 행복의 나라, 그것이 나의 것이 되려면, 그리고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뭔가 주님이 두 번째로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그 젊은 청년에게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주라, 주라. 주는 것이 복되다. 주는 자가 천국의 기쁨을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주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받는 걸 좋아하지요. 얻는 걸 좋아하지요. 아, 좋죠. 여러분들 누군가에게 선물 받아보셨나요? 선물을 받는다는 게 얼마나 기쁜데요. 얼마나 즐거운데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다. 주는 자들이 더 큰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받는 기쁨도 중독이요. 자꾸 받다 보면 습관이 되어지고, 받다 보면 그게 습관이 되어진다는 것은 받음에 대한 감사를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중독성이 있어서 받음은 더 받아야 되고 더 받아야 되고 더 받아야 되는 끊임없는 욕망을 낳게 되어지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는 삶이 반복이 되고, 주는 삶이 습관이 되고, 주는 삶이 행복이 되어지는 나라, 그게 하나님의 나라죠. 주는 나라가 복된 나라예요. 여러분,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천국과 지옥을 갔는데 지옥에 갔더니 천국에 갔더니 특이한 게 뭐냐 하면 밥을 먹는데 식사 시간에 젓가락이 1m짜리예요.
지옥에 갔더니 1m짜리 젓가락을 가지고 음식을 먹는데 지옥에 간 사람들이 완전히 뼈와 가죽만 붙어 있어요. 왜 그런가 살펴봤더니 이 이유가 정답은 딱 하나예요. 여러분, 1m짜리 젓가락을 가지고 내 입에 음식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지옥에서는요, 그 1m짜리 젓가락을 가지고 자기가 자기 입에 넣으려고 몸부림을 치는데 들어가질 않아요. 먹지를 못하죠. 오늘 집에 가서 한번 해보세요. 1m 젓가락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1m 젓가락을 가지고 한번 내 입에 음식을 한번 넣어보세요. 되나 안 되나? 근데 천국에 갔더니 천국의 사람들은 전부 다 밥상에 마주 앉아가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밥을 떠 먹여주는 거예요. 서로 먹여주는 거죠. 먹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주는 곳에 삶이 있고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고 거기에 축복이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에서도 서로서로 사랑을 주고 서로서로 위로를 주고 서로서로 격려를 주고 서로서로 콩을 반쪽이라도 함께 나눌 수 있는 아름다운 나눔이 있는 공동체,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는 곳이 천국이에요. 서로서로 주고 서로서로 나누고 서로서로 베푸는 것이 천국이에요. 먹으려고 내 입만 벌리고 내 입에만 넣으려고 하고 받으려고만 하면 그건 지옥이에요. 반드시 그곳은 지옥이 돼버리고 말아요. 근데 문제는요, 여러분, 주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강조하고 있는 말씀은 뭐냐면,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어라. 주기 위해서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팔아야 돼요. 팔지 않으면 줄 수가 없거든요. 여러분, 주기 위해서는 콩알 반쪽을 떼어서 줘야 돼요. 떼어야 돼요. 떼어내야 돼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줄 수가 있는 거죠. 팔아야 돼요. 있는 것을 팔아야 돼요. 내 카드에서 돈이 나가야 돼요. 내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야 돼요. 어떤 사람은 그럽디다. 카드에서 돈 빠져나가는 소리, 알람 소리나 진동 소리가 들리면 가슴이 철렁철렁 한다고. 돈 빠져나가는 소리니까요.
그러나 여러분, 그 돈 빠져나가는 소리가 기쁨의 소리요, 즐거움의 소리요, 행복의 소리가 되어야지. 여러분, 내 통장에서 내 카드에서 돈 빠져나가는 소리가 이게 가슴이 철렁철렁 내려앉을 소리라면 그것은 아직도 행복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죠. 뭐 어떤 의미인지는 알아요. 뭐 다른 면에서 나가는 걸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여러분, 남들에게 뭔가를 주고 베풀기 위해서 우리의 카드가 여러분 돈이 나가는 소리가 들린다고 한다면 그것은 행복의 소리로 들을 수 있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알아요. 여러분, 힘든 생활 속에서, 어려운 생활 속에서 여러분 내 카드나 통장에서 카드 돈이 빠져나가는 소리가 들린다는 것은 참 그렇게 행복한 소리는 아니죠. 하지만 여러분, 누군가 나보다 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여러분 우리가 나누고 베풀 수 있다는 것, 뭔가를 줄 수 있다는 것에 대한 행복, 그 행복을 우리 모두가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콩알 반쪽도 괜찮아요. 배지장도 맞들면 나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서로서로에게 뭔가 조금씩 조금씩 주고자 하는 마음의 자세와 삶의 태도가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뭐 남들에게 재산을 팔아서 뭐 재산이 뭐가 있어요? 부동산이 있어요. 우리가 뭐 가진 게 얼마나 있다고 또 팔아가지고 그래서 주고 그럴 만큼 또 팔 수 있는 것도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마스크가 두 개면 마스크 없는 사람에게 하나 전달해주고, 진짜 콩알 반쪽이라도 함께 나누어 쓰고자 하는 마음, 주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내가 누군가에게 지극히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주었을 때에 내가 느끼는 그 기쁨, 행복, 감사, 하나님 고맙습니다. 내게 줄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분에게 감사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삶이 바로 천국의 삶이요 기쁨의 삶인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당신의 삶을 다 주고 가셨잖아요. 도대체 우리 예수님께서 예수님 당신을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사신 삶이 뭐가 있어요? 짧은 삶이셨지만 우리 예수님은 다 모두 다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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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주셨잖아요. 십자가에서 당신의 생명 주셨고 당신의 모든 생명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까지 다 쏟으시고 주님의 그 물까지도 다 쏟으셨어요.
피가 다 쏟아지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물인데, 여러분 그 물까지도 우리 주님께서 다 쏟으시고 우리에게 다 주셨잖아요. 하나님은요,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 주셨잖아요. 도대체 그분이 주지 않은 게 도대체 뭐가 있어요? 하나님도 예수님도 모든 걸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받고 살았으니 이제 우리도 주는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말씀합니다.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여러분, 이것이 온전함인 것이, 이것이 믿음의 온전함이요, 이것이 신앙의 온전함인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요, 여러분 한번 이 말씀을 가만히 생각하고 마음속에 탁 담으시고 우리 뇌리 속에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 내가 오늘 이 하루 이 말씀 붙잡고 살 때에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옵시고 이 말씀이 기억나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 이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그 누군가에게 베풀의 기쁨과 행복을 누리는 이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기도하시고요, 오늘 이 하루 꼭 한번 생각해 보시고 결단하셔서 한번 실천해 보세요. 내가 누군가에게 뭔가를 주는 삶을 살자. 그래서 오늘 누구를 만나든지 내가 이 사람에게 뭘 줄 수 있을까? 여러분, 내가 뭔가 꼭 줄 수 있는 것이 있어요. 그냥 우리의 말 한마디라도 줄 수가 있어요. 사랑을 줄 수 있고 위로를 줄 수 있고 격려를 줄 수 있고 뭔가 우리는 소중한 것들을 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그 누군가에게 아름다운 사랑을 주고 베풀고 나누어 줌으로 오늘도 그 기쁨을 누리며 하나님의 나라, 희락의 나라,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창조하며, 그리고 그 주인공들이 되어지고 그 축복을 모든 사람들에게 베푸는 복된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두 손 들고 주여 삼창 부르짖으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